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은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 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집값을 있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인구 문제하고 관련돼서 이 집값 문제가 인구 문제하고 관련해서 꼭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장기적으로 좀 멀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집값은요, 가깝고 이쪽은 인구 문제는 멀고 아직은 멀지만은 이렇게 큰 문제예요. 이렇게 집값 문제도 이 부동산 문제가 가깝고 이렇게 큰 문제지만 인구 문제는 비록 멀지만은 더 큰 이렇게 문제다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다. 음. 이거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을 공론화하고 문제 삼아야 된다 이겁니다. 이거를 걱정하고 정치인들은 지금 이거를 걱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집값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고 실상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보고 역으로 계산한다 이거예요. 역으로. 역으로 계산해 봐야 된다 이거죠. 역으로 계산하는 이 사고의 발 전환을 해 봐야 된다. 정치인들은 내 편만 이렇게, 내 편만 사십 퍼센트만 내 편을 만들면은 된다 라는 식으로 정책을 하면 안 된다 이거죠. 나라 전체를 생각해 가지고 나라에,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 해야지 백 퍼센트의 모든 국민을 다 포용하면서 하는 정책을 해야지 내 편만 잘 먹고 잘 사는 식으로 내 편만, 내 편한테만 인기를 얻는, 내 편을 위하는 쪽으로만 이렇게 하면은 한국고라는 큰 배가 결국은 이걸로 구멍이 뚫린다 이거죠. 침몰할 수밖에 없다. 이 인구 문제 때문에 더 그런다 이겁니다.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요, 우리가 비율이 이렇게 된대요. 이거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되면은 일, 이, 삼, 사 라는 식으로 되고, 이 정도 이렇게 어릴수록 이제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산을 안 한다는 말이죠. 출산을 안 한다 이겁니다. 지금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안 하고 하니까 그런데 오십 대는 이렇게 많아지고 육십 대는 더 많아지고 칠십 대는 이렇게 많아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십, 육십, 칠십 대 이 고령자를 그는 많아지고 이쪽은 적어진다 이거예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 이쪽은 연금, 국민연금을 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줘가지고 경제활동 인구가 열심히 일해줘가지고 이게, 어, 노인을 부양하는 시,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기껏 일해가지고 어, 노인 부양만 하지 자기들은 이제 자기들이 그 연금을 탈지 안 탈지 불안한 존재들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행한 세대예요. 이렇게 가면은. 그래서 인구 문제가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인구 문제가. 인구가 결국은 감소해버리면요, 경제활동 인구가 당연히 감소되죠. 경제활동 인구가 감소되면은 누가 소를 키우냐 이거예요. 누가 소를. 소를 키우는 사람이 많아야 이게 뭐가 경제도 돌아가고, 음, 소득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자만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은 나라가 버텨지겠느냐 이거죠. 음. 상당히 심각한 문제다. 결국은 인구가 내려가면요, 이게 인구도 내려가고 세대수도, 세대수도 감소된대요. 저절로. 세대수까지 감소되면은 당연히 집을 사라 사라 해도 수요하는 수, 그 이거를 집을 살 사람들이 부족한 거예요. 이제는. 지금, 지금은 많아도 이때 가면은 이제 부족해져 버린다 이거예요. 세대수가, 인구가 줄어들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노령자만 이렇게 주택을 가지고 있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를 걱정한다면은, 이 나라를 걱정하는, 걱정을 한다면은 당연히 인구 문제를 꼭 챙겨야 된다 이거. 인구 문제를 꼭 챙겨야 된다. 그런데 지금은 정권 유지, 정권 유지라든지 정권을 확보하는 거, 정권 탈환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것만 생각한다 이거예요. 이것만 지금 정치인들이, 정치인들의 사명이 뭐냐 이거예요. 정치인들은, 정치인들은 나라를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매불망 정권하고만 관련돼 가지고 정권 뺏기면 우리는 죽는다 라는 식이고, 이거 정권 탈환해 와야 된다 라고 하면서 결국은 이 권력, 전부 다 이 권력만 생각한다 이거예요. 권력만. 그리고 이 여당이든 야당이든 전부 다 그쪽에 하는 거는 결국은 뭐, 뭐 하나 고물 떨어지는 사람들 무리배들이 또 붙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판단해가지고 이쪽에서 이익을 얻을 사람은 이쪽에다 붙고 이쪽에서 이익을 얻을 사람은 이쪽으로 가는 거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의 소명의식이 이건데 전혀 눈앞에 이것만 보고 있다 이거예요. 근시안적으로. 그렇게 해도 먹고 사는데 우리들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으니까. 아니 정치가 정치를 뭐 하려 했냐 이거예요. 나라를 걱정을 하면서 해야 정치를 하는 것이지. 자, 지금 우리가 근로자, 우리가 근로소득을 가지고 집을 과연 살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 현재, 현재 우리가 못 산다 이거예요. 못 산다. 못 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혼도 포기하는 거예요. 결혼을. 결혼을 포기하고 그야말로 출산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출산을. 출산을 안 해버린다 이거예요. 안 해버려요. 제가 상담하는 분 중에 의사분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산부인과 의사분한테 말씀 물어봤어요. 진짜 요즘 그 애기 안 낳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애기 안 낳는데. 그러니까 폐업 안 돼요. 그 정도로 애기를 안 낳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근로 이제 청년들 이렇게 파이어족이라고 하잖아요. 파이어족. 네, 파이어족. 그러니까 빨리빨리 경제적 자립해가지고 사십 대에 조기 은퇴하는 걸 목표로 한다 하잖아요. 아니 사십 대하고 오십 대가 우리가 경제활동 인구의 가장 중심인데 이때 경제활동을 그만두겠다. 그리고 내가 그동안 모아놓은 것 가지고 쓰고 살겠다 라고 하면은 이 나중에 이 사람들은 먹고 살겠지만 그 다음에 이십 대 나머지 십 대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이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결국은 보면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다 이거죠. 육십 대까지는 우리가 이제 일을 해줘야 서로 간에 밸런스가 맞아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탓할 수가 없죠. 왜? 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현실적으로 적응해 나가니까 집단 지성이 작용을 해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식으로 길을 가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정치인들이 이 길이 아니구나. 나라 전체를 위해서는 이게 잘못된 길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정치인이 발벗고 나서고 인구 문제를 공론화하고 막 지금 대통령 하겠다는 후보들은 아주 이게 인구 문제가 아주 큰 일입니다 하면서 누구 하나가 공론화시키고 그거를 걱정하는 사람이 있냐 이거예요.
어, 누구를 뭐, 뭐를 응징하겠다, 뭐를, 어, 맨날 이 소리, 이 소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예. 싸우고 있고. 그래도 이 사람들이 정치하는 것 보면 우리나라, 그러니까 국민들이 욕을 먹어도 싼 거예요. 그게, 그게 공업인 거예요, 공업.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들 똑똑해요. 학벌이 어마어마하게 높잖아요, 학벌. 학벌 인플레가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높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똑똑해야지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해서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헛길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헛길로. 그러면은 그게 결국은 그 대가는 고통이다 이거죠. 고통. 지금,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한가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오매불망 집값, 부동산, 주택 이거에다만 지금 전력 질주하는, 오, 지금 사 년 내내 지금 다 그것만 그냥 블랙홀처럼 그것만 생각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한가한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말을, 임금 문제를 자꾸 말하는 이유는요. 그래서 집값이 지금 떨어져야 된다 이거예요. 집값이. 집값은 분명히 떨어져야 된다. 집값이 떨어져야 근로소득으로 가지고 예전에 같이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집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고 서로가 혼인하고 결혼하면서 서로가 한 가정 이루고 가장으로서 책임을 하고 또 주부로서 또 책임 서로가 역할 분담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 세상 살았잖아요. 저희들 부모 세대들은 어떻게든지 그렇게 가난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근로소득으로 집을 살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 근데 지금 집이 너무 집값이 올라가가지고 근로소득으로 살 수 없으니까 이게 우리가 완전히 양극화가 돼버린 거예요. 양극화가 돼가지고 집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어 서울에서 사는 사람하고 지방에서 사는 사람하고 이렇게 나눠진다 이거예요. 없는 사람, 이게 있는 사람도 뭐 자기 근로소득으로 사나요? 결국은 부모가 뭐를 해줘야, 증여를 해줘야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꾸 부모 재산 있는 것 보면 달라고 막 조르는 거예요. 조르면은 또 부모 입장에서는 아, 저렇게 착한 애였는데 왜 저럴까 뭐 이런 식으로 변했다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명의신탁 해놨는데 그 이제 이건 내 거다고 이제 대놓고 이제 어 어디 행방불명 돼버리고 등기부 가지고 가가지고, 그러니까 별 일이 지금 다 벌어진다 이겁니다. 그래서 집값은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면 집값을 내리는 방법이 뭐냐?
지금 오늘 홍 장관 이, 이 말이 공급이 계속 증대될 것이다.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시점이 분명히 지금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좀 들어라. 예? 귀담아 들어라. 왜 자꾸 지금 집값이 올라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냐. 그거 아니다. 라고 하지만 이 홍 장관이 패착을 하는 게 뭐냐, 하나를 생각을 못 하냐면은 스물다섯 번의 대책을 내는데 그게 전부 다가 국민들 사이에서 거짓말이다. 예? 거짓말로 인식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책이 딱 나오는 순간에 이거하고 거꾸로 무조건 반대로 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반대. 반대로 가면 성공했다. 집값 올라갔다 이거예요. 사지 마라 할 때 사야 되는 거고, 아, 집값 안 올라간다 할 때 집값 올라간다고 봐야 되는 거고, 그렇게 반대로 한 사람들은 다 지금 뭔가를 집을 소유하고 있고 뭐 그렇게 하고 있다 이거. 자산 소득이 자산 미로 잠재적인 가치지만은 그런 거에 올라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홍 장관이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에 아, 또 거꾸로 해야 되겠구나. 집 사지 마라 하니까 집 더 사야 되겠구나. 이렇게 시장이 반응한다 이거예요. 홍 장관은 모르죠, 그런 거를 본인은. 그러니까 설령 홍 장관의 말이 진짜 진의가 담겨져 가지고 진짜 이런 일이 지금 뭐 어떤 통계에 나와 가지고 아, 이러면 큰일 나겠다, 국민한테 내가 알려줘야지 막 이런 진심으로 했다 하더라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무대책이에요. 무대책. 예. 정부가 나서지 마라 이거예요. 그냥 뭐 담화 같은 것도 할 필요도 없다 이겁니다. 예. 이제 앞으로는 뭐 나서려고 하지 마라. 뭐 이래라 저래라 국민 가르치려 하지 말고, 국민은 다 학습 효과에 가지고 집단 지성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슈퍼컴퓨터보다 더 많은 더 그 예리하고 정확한 집단 지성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집단 지성에 의해 가지고 움직인다 이거예요. 한 시장이 덩어리처럼. 그러니까 정부가 아무리 이렇게 해봐야 안 된다 이거죠. 마치 무슨 성직자들이 꼭 이렇게 제복만 입으면 막 훈육적으로 교훈적인 말을 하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본인은 못하면서. 그러면은 고위 그 저 정치인들부터 우리 정치인들이라도 고위공직자들이 다주택자들 있잖아요. 다주택 그 사람들이 먼저 내놔라 이거예요. 내놓으면 믿, 믿어볼, 그래도 믿을 수, 아, 저렇게 할 정도면 우리가 믿어야 되나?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본인들은 안 내놓고 국민들 보고 사지 마라 하니까 먹혀드냐 이거예요. 아니 이번에도 또 거짓말하고 있네. 뭐 이런 식이 되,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대책 나서지 마라 이거예요. 나서지. 응? 나오지도 말고 담화도 하지도 마라 이거예요. 그냥 시장이 알아서 하니까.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은 지금 공급을 증가를 시켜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 삼 기 신도시, 신도시 만들어 가지고 하기는 지금 먼 일이에요. 먼 일. 예? 먼 일이니까 미래 일이고, 지금 현재 당장, 지금 당장, now, 예? 지금 당장 공급시킬 수 있는 거는 매물을 내놓게 해야 돼요. 매물을. 기존에 매물을 시장에다가 내놓게 만들어야 된다 해야죠. 내놓게, 내놓게 만들어줘야, 만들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대책 이는, 방법 이는 숨통을 트이게 좀 해주라 이거예요. 숨통을 트이게, 트이게 해줘야 된다 이거. 숨통. 그러면 숨통을 어떻게 트이게 하느냐? 매물이 나오려면 결국은 양도세를, 예? 양도세를 내리든지, 예? 양도 거래를 어떻게 활성화시켜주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 이거예요. 지금 이 방법 아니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 집값 올리는 공식은 우리가 그동안에 학습 효과에서 봤잖아요. 두 번의 정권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봤어요. 무조건 이렇게 양도세를 높이는 거예요. 막 양도세, 양도세율을 이렇게 높여가지고 중과해버리고 이렇게 높여버리는 거예요. 그냥 울타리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이렇게 못 나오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폭탄 때려버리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올라갈 수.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매물이 없는데 시장에, 지금 이 시장에서 매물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나오게끔 하려면 이 양도세 이게 이거를 철거를 하든지 세율을 내려가지고 철거를 해주든지 담을 내려가지고. 근데 제가 어제도 말하면은 세율이 내려간 적이 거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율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정치인들이, 특히 정치인들이 표 계산하는 사람들이 이게 쉽게 내리겠냐 이거예요. 한 번 올라간, 한 번 욕먹고 올라간 거는 좋아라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공통적으로. 왜? 돈을 써야 되잖아요. 막 써야 되잖아요. 막 써야 되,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국가 돈이 허공에 풀려져야 그 먹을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내 편하니 먹을 기회를 주려면 국가 돈을 자꾸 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세금이 많이 들어와야죠. 세금이 안 들어오면은 먹을 것이 없는데요. 본인들도 지금 막 정치하는 무리배들 입장에서는 어디 가가지고 뭐를 지지선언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 사심 없이 지지선언하고 그렇습니까? 나중에 되면은 뭐 한 자리 주라 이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세율을 내리기가 어렵다. 예? 어렵다 하면은, 어렵다 하면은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뭐냐? 현실적인 방법. 현실적인 방법이 뭐냐? 이거는 우리가 양도, 그러니까 집값 올리는 공식 있잖아요. 일단 동그라미 그리는 거예요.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양도세를 높이는 거잖아요. 양도세 높이고 종부세 때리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동그라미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동그라미 그리고 양도세 올리고 그 다음에 종부세 올리는 거예요. 이 순서가 정해져 있다니까요. 이 순서가. 이 순서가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집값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방법은 있지 않습니까? 이 세율이 못 내리겠다. 올라간 세율 내리기가 어렵다 하면은 이 동그라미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예? 이 동그라미를 지어라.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지워라 이거예요. 조정으로 이렇게 묶었던 거를 풀어라 이겁니다. 풀어. 풀어버리면은 저절로 중과가 안 돼요. 중과가. 중과가 안 된다 이거 저절로. 세율 내릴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소득세법의 백사 조 칠 항에 그러니까 그렇게 있어요. 동그라미 안에 있는 거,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거 다주택자는 중과를 한다 라고 해가지고 소득세 영, 영으로 해가지고 백육십칠 조에 삼 이렇게 되고 백육십칠 조에 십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놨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중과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동그라미단 말입니다. 이 동그라미를 지워버리면 된다 이거죠. 그런데 이게 동그라미를 지우면 또 욕먹죠. 정치인들이 또 이거 하면은 욕, 욕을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왜? 내 편 사십 퍼센트만 확보하면 나는 내가 뭐 정권을 잡는데 그러잖아요. 내 편만 사십 퍼센트를 똘똘 뭉쳐가 나를 지지하면 나는 다음 대통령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편을 위해서 싫어하는 일들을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정치인들이 그런 식으로 근시안 쪽으로 보면 나중에 그 고통은 국민이 다 당해야 된다. 이거 인구의 문제를 그거를 해. 이제 그때 이천삼십 년에 닥쳐가지고는 우리가 늦어버린 거죠. 늦어버린 거예요. 뭐 없는, 결혼 안 한 사람을 강제적으로 결혼시켜가지고 강제적으로 뭐 임신시키고 강제적으로 출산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전에 닥쳐있다 이거. 죽음의 그림자가 뭐 내가 이십 년 더 산다, 뭐 삼십 년 더 산다 그런 거 없어요.
오늘 내가 숨 못 쉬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그림자는 항시 내 주변을 머물고 있는 거예요. 머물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내가 죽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게 어리석다고 하는 거예요. 목전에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죽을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뭐 이런, 이런 것이 사소하게 고민하고 근심 걱정하는 이런 것이 사소해져 버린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문제고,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은 전체적으로 먼, 멀지, 조금 멀지만은 큰 문제에다가 집, 그거를 지금, 어, 고민을 해야 된다. 지금 가깝고 가깝지만 큰 문제, 큰 문제가, 가깝지만 큰 문제가 이 집값이지만 나중에는 멀, 조금 멀지만 더 큰 문제가 인구 문제다. 인구 문제를 위해서 집값을 떨어뜨려야 되는 게 맞잖아요. 지금 집값이 떨어져야 결혼을 한다니까요. 그리고 출산도 하고 근로소득으로 집을 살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빈부의 양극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조정지역을 폐, 폐지, 지워버려라 이거예요. 그게 정 그렇게 지우기가 그렇게 어렵다 하면 한시적으로라도 지워라 이거예요. 한시적으로라도. 그러니까 전체 나라를 생각하고 인구 문제를 생각한다면 이거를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뭐 그걸 욕먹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그건 정치를 하지 말아야죠. 정치인이라는 거는 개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개성이. 음? 얍실하게 표 계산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다. 이름 석자가 역사에서 중요한 겁니다. 제가 어, 어떤 이제 분한테 자꾸 만나면 그분은 이 학, 그, 몇 대손인가 하면서 그거를 일일이 물어봐요. 무슨 곳인가, 몇 대손인가, 막 이런 식으로 조상을 물어본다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름 석자가 중요하네. 이름 석자가. 그러니까 나중에 죽을 때, 아, 저 엑스엑스 하면서 뭐 이렇게 이런 말 듣는 사람은, 아, 저 사람 막 그 자체 뉘앙스가 어마어마하게 틀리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자기가 어디로 하늘로 갈지 땅으로 꺼질지 그거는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저절로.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 후보는 내가 이 조정지역 일시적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지우겠다. 일단 이렇게라도 하든지 아니면은 내가 이거 집값 떨어질 때까지 딱 지워놓겠다. 조정지역 풀겠다 이거예요. 해제해버려라 이거예요. 그 정도 대포가 없는 사람이 대통령 하겠다. 그러면 하질 말아야죠.
욕을 먹는 거를 두려워한다? 그걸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그 욕이 내 편만 위하는 패거리 정치로 패, 패거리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이거야. 내 편만 위하는 것이고 남한테는 내가 욕 먹더라도 내 편을 위하면 내가 정권을 잡는다. 이런 식은 나라를 망친다. 더 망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큰, 그 먼 미래를 보고 한국, 우리나라 자체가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나라인데요. 그런데 이게, 이게 이렇게 침몰하게끔 놔두면 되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다음 대통령 후보들은 본인의 소신을 밝혀라 이거예요. 음, 밝히지 않고 어물쩡하게 넘어가는 그런 대통령 후보는 필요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라. 정책을 한번 생각을 해보라 이거예요. 정치인들 자꾸 표 계산으로 이렇게 세금 정책을 만들려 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인구 문제를 생각하면서 가장 현실적인 그러면 대안을 찾으라 이거. 제가 보니까 이거 조정지역을 지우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다 이겁니다. 과연 그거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대통령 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